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구글에서 검색을 하실 때 다양하게 검색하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통 구글에서 검색을 하신다고 하면 여기에 텍스트 입력하시고 그냥 엔터 쳐서 검색을 하시는데 우측에 보시면 마이크 모양이 있죠. 자, 음성으로 검색도 가능합니다. IB96 그러면 IB96에 대해서 검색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마이크로 이용을 해서 검색을 할 수도 있고요. 자, 또 하나는 우측에 보시면 이미지라고 나오죠. 자, 이미지를 눌러봅니다. 그러면 안 보이던 아이콘이 하나 나오게 돼요. 여기에 카메라 아이콘이 나오죠. 자, 이것은 사진으로 검색을 합니다. 여기 있는 이 카메라를 누른 다음에 자, 이미지 URL을 붙여 넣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웹페이지를 검색을 하시다가 자, 이 사진을 봤어요. 이거를 검색하고 싶어요. 그러면 우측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미지 주소 복사라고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 이미지 주소를 복사하세요. 그 다음 자, 아까 보신 구글에 이미지 URL 붙여넣기 있죠? 여기다가 우측 버튼 또 눌러서 붙여넣기 누릅니다. 그리고 이미지로 검색을 해주시게 되면 해당 이미지를 구글에서 검색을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해당하는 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소 복사가 가능해요. 예, 이렇게 돼 있죠. 자, 그 다음 또 하나는 자, 또 누르시고요. 이미지 업로드도 가능합니다. 자, 이미지 업로드 누르신 다음에 예를 들어서 편의점에서 음료수 사진을 찍었어요. 자, 그거를 들고 얹어줍니다. 아니면 여기서 파일 선택해서 직접 고르셔도 되고요. 드래그해서 그냥 얹으셔도 됩니다. 자, 이 위에 올라가게 되면 이미지를 여기에 드랍하세요라고 나오죠. 얹습니다. 그렇게 되면 구글에서 검색을 해줘요. 자, 그러면 해당 이미지에 관련된 정보를 쭉 보여주고 이미지도 그대로 또 나오게 되죠. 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파란색으로 박스가 쳐 있어요. 여기는 그냥 나오죠. 요것은 이미지를 검색한 거고요. 요거는 결과 부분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또 다른 걸 검색하고자 한다면 또 아까 같이 그 창으로 가실 필요 없이 자, 그대로 또 다른 걸 들고 이 위에 얹어주면 또 나오죠. 자, 여기서 또 드랍 하시면 또 검색을 해주게 됩니다. 자, 그러면 또 검색이 돼서 하나 나왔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검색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이제 쇼핑할 때도 많이 쓰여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이제 뭐 설탕 같은 거를 가격을 한번 보고 싶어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하나 들어서 얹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찍게 되면 이렇게 이미지들 그대로 나오고요. 여기서 쇼핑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해당하는 가격 쭉 나오게 되겠죠. 판매처랑 이런 식으로 우리가 검색을 해주게 돼요. 자, 그 다음에 길을 가다가 무슨 꽃을 본다든지 할 때도 자, 그 꽃 이름이 궁금해요. 그러면 자, 똑같이 또 가져다 얹습니다.
자, 제가 지금 검색한 건 이 꽃인데요. 자, 그 꽃은 여기에 보면 그대로 나오죠. 예, 여기를 눌러볼게요. 자, 똑같은 꽃을 그대로 찾아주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주시면 아주 쉽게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일일이 치지 않고도 이미지만으로도 충분히 검색이 가능하죠. 자, 그 다음은 여기 검색창에다 직접 입력을 하실 때도 다양한 옵션이 있어요. 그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찍고요. 여기에다가 유럽이라고 쳤습니다. 자, 엔터를 치시게 되면 유럽에 대한 게 쭉 나오게 되죠. 관련된 게. 자, 그런데 여기서 이미지를 검색을 하실 때 이 위쪽에서 이미지를 누르게 되면 배경화면으로 쓸만한 거, 고화질, 여행의, 중세, 지도, 겨울, 도시 이렇게 쭉 나오게 되죠. 이것도 전부 유럽과 연관된 걸로 해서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단어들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 중세를 누르게 되면 중세에 관련된 것만 또 나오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검색을 할 때는 굉장히 다양하게 검색을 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설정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설정 들어가죠. 자, 여기서 고급 검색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검색한 것과 다른 다양한 방법들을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유럽을 검색을 할 때, 자, 다음 단어를 모두 포함, 유럽을 포함한 건 전부 다 검색을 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다음 단어 또는 문구를 전체 포함. 그러면 지금 여기서 유럽의 교통수단으로 쳤어요. 그러면 다음 단어, 유럽, 교통수단, 교통수단 또는 문구 전체, 유럽의 교통수단, 이것들을 전부 묶은 걸로 검색을 해주죠. 자, 그 다음에 다음 단어 중 하나 이상 포함된 거는 전부 다 검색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유럽의 교통수단이라고 쓰면 그 중에 하나만 포함되면 전부 다 찾아주는 거고요. 제외가 있네요. 유럽을 검색을 할 때 유럽의 도시라고 들어가는 것들은 전부 빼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유럽을 검색해서 이미지들이 쭉 나오는데 거기서 도시라고, 검색어에 도시라고 써 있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은 전부 제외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유럽에 연관된 걸 찾되 도시에 관련된 건 다 빼주는 거죠. 자, 이렇게 아주 다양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많이들 활용해 보시면 검색을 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용을 하실 때 크기도 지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모든 크기인데 지금 중간 사이즈, 아이콘만도 가능하고요. 여기 보면 다양한 사이즈들 있죠. 70메가는 엄청나게 큰 사이즈죠. 예, 이거는 뭐 간판에 쓸 정도도 가능한 그런 사이즈가 되겠습니다. 아, 물론 저작권이 있으니까 그런 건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나는 저작권 관련 없이 쓸 수 있는 사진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 아래쪽에 사용 권한이라고 나오죠. 지금 라이센스로 필터링 안함이라는 것은 이게 저작권 있건 없건 다 찾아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를 눌러주시게 되면 사용 또는 공유가 가능, 그 다음에 사용 또는 공유 가능한데 상업적인 용도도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사용 공유 가능한데 수정도 가능한 게 있고요. 사용 공유 수정 다 가능하고 상업적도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경우는 저작권에 상관없이 그냥 쓸 수가 있는 거죠. 왜? 그러면 여러분이 일반적으로 프린트해서 막 여기저기 뿌리는데도 쓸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상업적인 용도 포함까지 한 다음에 고급 검색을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자, 아까 우리가 유럽으로 검색했는데 상업적인 용도, 수정도 가능하고 이런 전부가 가능한 걸로 검색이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 보면 국기는 유럽 국가, 픽사베이의 무료 이미지, 이걸 눌러서 사진 있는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자, 그때 여기를 보시게 되면 라이센스라고 나오고 상업적인 용도로 사용 가능하고 출처 밝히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여러분이 무조건 구애받지 않고 쓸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럼 여러분이 이거를 해서 책에다 실어도 되는 거고요. 뭐 블로그나 이런 데 올리셔도 되고 카페 올리셔도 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구글에서 검색, 이미지 검색 기능을 이용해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그렇게 해서 검색을 했더라도 자, 한 번씩 다시 한번 확인을 해 주셔야 되겠어요. 왜냐하면 저작권 문제가 아주 많은 문제가 되죠. 그러니까 두 번, 세 번 꼭 확인을 하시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예를 들어 이 사진이다. 그러면 눌러서 들어가시고, 자, 무료 사진이라고 나오네요. 자, 근데 아래 보면 저작권 보호를 받는 이미지일 수 있습니다 라고 나오죠. 예, 이거는 확인을 다시 한번 꼭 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들어가셔서 확인을 해보시면 여기에 무료 다운로드라고 나오네요. 그죠? 예, 이런 것들은 이용이 가능한 거겠네요. 그리고 여기 보면 사용 부분에 공개 도메인 해서 CC0라고 돼 있죠. 이 CC0가 붙으면 무조건 거의 다 사용이 가능한 겁니다. 이러면 이 사진은 전부 다 이용이 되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글에서 이미지를 검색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한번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자, 예를 들어서 IB96 사이트에 한번 들어와 봤어요. 자, 여기서 여기 있는 어도비 포토샵 프로그램을 검색을 해보고 싶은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긁고 또 복사해서 새로운 창 열어서 붙여서 검색하고 하시는데, 자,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를 드래그 하신 다음에 그 위에 우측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구글에서 어도비 포토샵 프로그램 검색이라고 나오죠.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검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바로 뜨면서 들어가서 검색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검색하는 방법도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꼭 사이트에 들어가지 않아도 이렇게 검색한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도 긁어서 검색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에 가서 정품 프로그램을 검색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긁고요. 우측 버튼 또 검색합니다. 그러면 그대로 검색이 되겠죠. 꼭 사이트를 들어가지 않더라도 이 검색 결과물들이 나온 상태에서도 얼마든지 검색이 가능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쭉 긁어서요. 우측 버튼 검색해주면 바로 검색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다양하게 검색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많이 활용을 해보시면 훨씬 쉽게 웹서핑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